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준비서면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저 서울중앙지방법원 바로 앞에 나와 있고, 오늘도 준비서면 내려왔다가 잠깐 준비서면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준비서면 같은 경우 민사, 그리고 뭐 상사, 형사, 가사, 행정소송 이런 거 다 두루 전문적으로 작성해요. 많이 본인들이나 뭐 전문가들 상대로 이제 의뢰해서 하다가 잘 안되면 저한테 많이 와가지고 의뢰를 하는데, 일을 대충대충 하지 않아요. 거의 심혈을 기울여 갖고 공을 많이 들여요. 준비서면 같은 경우 만약에 내가 소송을 제기를 했어요. 그러면 그 상대방은 답변서를 내고, 그 다음에 그 답변서에 대해서 재반박 서면을 준비서면이라고요. 아니면 내가 소송을 당했어요. 그러면 처음에 내는 거를 답변서라고 상대방이 준비서면 내면 거기에 대해서 또 이제 준비서면을 내는 거예요. 우리나라는 구술심리주의지만 실질적으로는 서면심리주의처럼 흘러가요. 무슨 말인가 하면 재판에 엄청 가보면 소액사건이든 단독사건이든 합의사건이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아갖고 영화처럼 막 공방을 하고 막 나오고 그렇게는 안 하고요. 서면 냈는 거 거의 인정하는 하고 짧게 하고 바로 끝나요. 그래서 서면으로 증거나 내용을 조목조목 반박을 해야 돼요. 대충대충 쓰면 안 되고요. 거기에 대해서 주장 공격을 정확하게 하고 상대방이 잘못 썼는 거면 그걸 내가 집어가지고 자인이라고 해갖고 내가 불리한 내용 쓰면 상대방이 그걸 인용하면 바로 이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없는가. 그리고 사실관계를 저는 손님하고 의뢰인하고 커뮤니케이션 잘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정말 이것이 잘못된 것이 아닌지, 그리고 심혈을 기울여 이길 수 있는 공을 엄청 드립니다. 소송은 정성입니다. 정성을 들이면 그만큼 보답하더라고요. 저는 승소율이 엄청 높습니다. 그리고 여러가지 할 얘기도 많은데 이상 짧게 마치겠습니다. 의뢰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